오늘은 조카보다 나이가 적은 이복 삼촌의 은혜 100배로 갚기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밤이 깊어 자시가 되니 이참판의 제사상 앞에는 일가 친척들이 대청마루 가득히 엎드려 있었는데
유세차, 현구, 학생부군.
하고 제문을 읽는 소리가 낭낭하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제주인 이진사가 일가 친척들과 함께 유식을 하고 있는데 행랑아범이 옆에 다가와 귓속말했습니다.
나으리, 그 아이가 또 왔습니다.
그러자 이진사가 명했습니다.
잠깐만 잡아두도록 하시오.
신주의 임자인 이참판은 한 마리의 학처럼 고고하게 살았습니다. 이참판은 임금의 정치가 법도에 어긋났을 때 그 어긋남에 대하여 바른 말을 한 다음 임금이 받아들이지 않자 헌신짝처럼 참판 벼슬을 벗어던지고는 바로 낙향해버렸습니다. 은퇴한 후 참판은 아들인 이진사에게 집안일을 다 맡기고는 사랑채에서 글을 읽거나 마음에 드는 선비들과 고유하는 등 유유자적하다가 천수를 다하고는 세상을 버렸습니다. 이참판은 병이 깊이 들어 다시는 자기가 일어나지 못할 줄 알았을 때 자기의 참판 벼슬을 족보에 올리지 말 것을 유언했습니다. 그래서 제문도 학생부군이 됐습니다. 학생부군은 생전에 벼슬을 하지 못하고 죽은 사람에게 쓰는 지방입니다. 표면상 죽어서도 공부를 계속하는 학생이라는 의미가 된다고 하는군요. 이참판이 죽은 지 3년, 작년 10월 상달에 산소에서 제사를 지낼 때였습니다. 봉분 앞 상석위에 제수 음식을 가득 올려놓고 제관들이 제를 올릴 때 산골 동네 아이들이 시루떡 쪼가리 하나 얻어먹으려고 무덤 아래에 코를 훌쩍이며 바글바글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주인 이진사가 술잔을 올리며 제사가 시작되자 모였던 아이 가운데 7, 8살쯤 돼 보이는 아이 하나가 제사가 진행되는 동안 제관들 뒤에서 똑같이 절을 했습니다. 제사가 끝나자 동네 아이들이 떡을 받으려고 고사리 손을 높이 쳐들고 있을 때 희한하게도 절을 했던 아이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숲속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재물을 관리하던 행랑아범이 그 모습을 보고는 기이하게 여겨 이진사에게 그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 아이가 이번에는 이 참판의 제삿날을 어떻게 알았는지 밤중에 혼자 와서 대문 밖에 가지고 온 돗자리를 깔아놓고는 먼발치에서 대청 위에 제관들이 절하는 걸 따라 제사를 지냈습니다. 행랑아범이 가까이 가서 그 아이를 잡자 아이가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를 잡아가려면 제사를 다 마치고 난 다음 잡아가세요.
그 말을 들은 행랑아범이 곁에서 기다렸다가 제사가 끝나자 아이를 행랑방에 데려다가 앉아있도록 조치하였습니다. 제사를 마친 제관들이 술잔을 기울이고 있을 때 이진사는 살며시 행랑방으로 가서는 물었습니다.
너는 누구이기에 이 깊은 밤에 우리 아버님 영전에 그것도 대문 밖에서 절을 하느냐?
무릎을 꿇고 앉아있던 아이는 고개를 푹 숙인 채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고개를 들어봐라.
아이가 고개를 들었을 때 이진사는 깜짝 놀랐습니다. 튀어나온 이마, 짧은 인중, 넓은 미간, 한눈에 같은 핏줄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진사는 행랑아범을 시켜 밥상을 차려오게 했습니다. 마주 앉아 제삿밥을 같이 먹으면서 이진사는 이복 동생과 대화했습니다.
이름이 뭐냐?
명득입니다.
누가 지어줬느냐?
아버님께서 지어주었습니다.
너는 내 동생이구나. 독자라 무척 외롭더니만 동생이 생겨 무척 기쁘다. 지금 몇 살이냐?
8살입니다.
묻는 말에 또박또박 대답하는 명득은 눈망울이 너무나 초롱초롱했습니다. 8살이라 자기와 나이 차이가 30년이나 됐습니다. 아마 부친께서 낙향할 무렵 벌어진 일 같기는 한데 돌아가신 아버지가 어머니 말고 다른 여자를 만났다는 사실이 도저히 상상이 안 되면서도 다른 한편 아버지의 인간적인 면을 본 것 같아서 조금 재밌고 즐겁기도 했습니다. 행랑아범이 초롱불을 들고 아이를 바래다주고 돌아왔을 때 새벽닭이 울었습니다. 행랑아범이 들려준 말에 의하면 아이의 집은 이 참판의 서당 친구이자 참판이 한평생 문으로 지낸 백석골 우초신의 집으로 가는 도중에 있는 산자락 외딴집이었습니다. 식구라곤 삭바느질로 어렵게 살아가는 아직 서른이 채 되지 않은 젊은 과부와 그 아이 단 두 사람뿐이었습니다. 이진사는 행랑아범에게 입을 다물 것을 명한 다음 계절이 바뀔 때마다 쌀감하며 약간의 돈을 행랑아범을 시켜 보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천수를 다한 이 참판에 도덕과 절개를 하늘같이 우러러보고 있는 데다가 특히 모친께서 자기 남편이 한평생 외도라고는 한 번도 하지 않은 걸 큰 자랑으로 여겼기에 인제 와서 어머니를 실망하게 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노환에 시달리던 어머니가 운명하기 한 달 전쯤 이진사와 단둘이 대청마루에 앉아 볕을 쬐고 있었습니다.
요새는 어째 사랑채에 있는 날이 더 많더구나.
그저 책을 좀 더 가까이 하려고 그럽니다.
책은 평생 가까이 했잖았니?
그러고는 조금 쉬었다가 모친이 말을 이었습니다.
저번 너희 아버지 제삿날에 낯선 아이가 우리 집 담밖을 서성이는 걸 봤다. 혹시 그 아이가 누구인 줄 너는 알고 있느냐?
이진사는 그 말을 듣고 숨을 잠깐 멈췄습니다.
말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난감했습니다. 이진사의 모친은 아들의 말을 기다리지 않고 허공을 보며 나직이 말하셨습니다.
멀리서 봤지만 언뜻 보기에는 내 아버지와 많이 닮았더라. 생각해보니 그럴 수도 있을 거란 생각도 들더라. 그러니 혹시 살림이 어렵지는 않은가? 한번 내가 살펴봐라. 다만 내가 평생 자랑으로 삼고 산 이 참판의 청렴이 허물이 아니었기를 바랄 뿐이다.
이 진사는 아무 대답도 못했고 그러고 난 뒤 한 달쯤 후에 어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자 이 진사는 이복동생 명득을 소리 소문 없이 호적에 올렸습니다. 그것도 서자가 아닌 적자로 올렸습니다. 올리다 보니 삼촌인 명득이 조카인 이진사의 아들보다 더 어렸습니다. 또 아무도 모르게 논 열 마지기를 떼서는 행랑아범을 시켜 명득 모자에게 줬습니다. 몇 년 후 명득 모자는 한양으로 이사갔습니다. 행랑아범을 통해 들은 이유는 명득의 장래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 진사는 머리를 끄덕이며 수긍했고 어디를 가던 모자가 잘 살기만을 바랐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세월이 무상하게 흘러 강산이 세 번이나 변했습니다. 행랑아범이 먼저 죽었고 이 진사도 세상을 버려서 부친인 이 참판의 묘 아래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이 진사가 죽은 지 얼마 안 돼 그 좋던 12칸 기와집 지붕이 풀로 무성하게 덮였습니다. 그뿐만 아니었습니다. 마루짝은 꺼지고 문짝은 떨어진 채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어느새 고리대금업자 최참봉 수중으로 이진사의 집이 넘어갔고 마침내는 매물로 나왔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이진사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놈이 노름에 미쳐서 가산을 모두 탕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보다 못한 처가에서는 아내를 데리고 가버렸고 아들놈은 폐인이 돼 노름판 뒷전에서 개평을 뜯고 있었습니다. 마을에서 모두 이참판 집이 몰락한 것에 대해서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있을 무렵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옥색 비단 두루마기를 잘 차려입은 중후하고 잘생긴 선비가 어떤 늙었지만 교양 있는 여인과 함께 나타나서는 가까운 절간을 찾아가서 부처님 전에 보시를 크게 하더니 절집에 방 한 칸을 얻어서는 몇 달 요양 겸해서 절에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선비의 어머니인 듯한 여인이 대웅전 법당에서 아침 저녁으로 부처님께 기도하는 사이에 선비는 최참봉으로부터 이진사의 낡은 집을 매입해서는 목수들을 시켜 크게 수리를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한양의 큰 부자가 낙향하여 살려고 수리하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선비는 집을 수리하는 틈틈이 소리 소문도 없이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는 예전에 이진사의 소유였다가 노름미천 하느라고 못돼 먹은 아들놈이 팔아먹은 논과 밭을 아무도 모르게 하나씩 둘씩 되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집이 다 수리되자 노름판을 찾아가서는 뒷자리에 앉아서 개평을 뜯고 있는 이진사의 아들을 찾았습니다. 생각보다 이진사의 아들은 멀쩡했습니다. 선비는 이진사의 아들을 불러 앉혀놓은 다음 술 한 잔을 앞에 놓고는 이런저런 이진사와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자기가 아버지 이진사의 배다른 동생이라는 사실도 알렸습니다. 처음에는 멀쩡했던 녀석이 술을 한두 잔 마시더니 그만 술에 취해 해롱거리며 주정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던 명득이 이진사 아들의 귀싸대기를 한 대 심하게 올려붙였습니다. 귀싸대기를 붙잡고 멍하니 앉아있는 자기보다 나이 많은 조카를 명득이 슬픈 얼굴로 한참 쳐다보더니 품속에서 새로 수리한 집의 문서와 노름하느라 그가 다 팔아먹었던 문전옥답 100여 마지기와 조상의 무덤이 있는 선산의 땅 문서와 그 밖에 수천 평의 밭문서 등 부모로부터 물려받았으나 조카가 없애버렸던 재산에 관한 서류를 모두 꺼내 술상 위에 놓고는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할머니가 다른 손아래 삼촌에게서 뺨을 맞은 이진사의 아들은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나는 아버지를 배신하고 어머니를 울게 하고 아내한테 버림받았으며 할아버지 할머니의 이름을 더럽히고 방금 전까지는 삼촌의 얼굴조차 몰랐습니다. 집안의 재산을 몽땅 팔아먹은 다음 노름방 뒷전에 앉아 개평이나 뜯는 개새끼보다 못한 인생을 보냈습니다.
이진사의 아들은 작두를 구해서 그 위에 손을 올리고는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내 의지로는 도저히 노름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노름을 안 하고 사람답게 살려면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고는 작두로 오른쪽 손목을 잘랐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이와 참고문헌 그리고 자료 출처는 명기만 하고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